사랑하는 구 동아시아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경제성장과 정치사회의 발전, 우리 동아시아 각국의 경제성장, 동아시아 각국이면 일본, 우리나라 타이안, 그리고 중국 이렇게 할 텐데요. 여러분 덩샤오핑 나오죠. 나오는데 여러분 이제 학교 문 닫을 시간이 돼서요. <laughs> 그래서 눈치가 보여서 이거 딱 깔끔하게 여러분 한 바닥만 할게요. 한 바닥 일본의 경제 성장. 이거 자, 자료 1 보겠습니다. 일본의 1인당 국내 총생산 GDP 변화 60년에서 2015년까지. 어휴, 보니까 여러분 요새 일본 못 크고 있네. 잃어버린 여러분 20년 이렇게 되면 여러분 20년이잖아요. 지금 2026년이죠. 잃어버린 이제 30년 이렇게 저성장이 늪에 빠져있는 일본. 그러면 일본이 거품 경제가 붕괴되고 그때부터 경제 성장이 안 되더라. 일본 지금 여러분 팩스 막 쓰고 있다. 일본 여전히 뭐 이런 게 방송 그래픽 이런 것도 안 하고 뭐 수작업으로 뭐 만든 물건 보여주면서 막 선거 결과 내고 이런다. <laughs> 그러면서 일본을 좀 요새는 여러분 뭐 일본 전자제품 이런 거 막 유명하지도 않잖아요. 그럼 왜 이렇게 됐나? 일본이 이렇게 이제 한국 전쟁, 베트남 전쟁, 그 방공기지가 되면서 살았잖아요. 미국이 지금 팍팍 받으면서 이렇게 뽕 이 경제 성장 커 나가고 막 소니 잘 나가고 그 도쿄에 여러분 땅을 다 팔면요 뉴욕의 땅을 다 살 정도였대요. 그렇게 잘 나갔는데 전 세계에 여러분 유명한 그 랜드마크 건물은 다 일본인이 사고 막 이랬어요. 그리고 일본 애니메이션도 잘 나가고 또 뭐 소니 이런 거 잘 나가고. 그런데 이렇게 너무 잘 나가니까 미국이 태클을 건 겁니다. 태클을 건 게 이게 프라자 합의. 이거 플라자 호텔이 뉴욕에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여러 나라 이제 그 수뇌부를 불러요. 부르는데 일본 불려왔어요. 일본이 제일 피해봤거든. 일본이 자 무슨 꼴을 당했냐면 여기서 너무 너네 돈, 아 그거 이제 엔화의 가치를 높여버려요. 인위적으로. 엔화의 가치를 높여버린다는 것은 일본 물건의 가격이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일본 물건값이 높아지면 사람들이 웬만하면 일본 물건 안 사겠죠. 그러니까 1달러당 235엔. 그러니까 미국 사람이 1달러로 235엔치 일본 물건을 살 수 있었는데 플라자 합의를 어떻게 됐다고요? 이제 1달러에 120엔, 그러니까 엔고 달러의 가치가 높아져서 1달러에 120엔치밖에 물건 못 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본 그 물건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고 이제 사람들이 다른 일본 상품 말고 다른 대체제를 막 찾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엔고 현상을 만들어 버렸죠. 근데 이게 지속하니까 미국의 압력으로 이제 엔고 현상이 되고 지속하니까 일본 정부는 돈을 많이 풀어야만 이제 다시 돈이 많아져서 엔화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 그러니까 은행 이자를 떨어뜨리는 걸 단행했다. 돈 많이 빌려가라고. 근데 빌려갔는데 이걸요, 기술이라든지 뭐 공장, 산업 이런 데 돈이 쓰이지 않고 사람들이 자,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 부동산 투기, 주식 투기 이런 데 쓰면서 이제 부동산과 주식으로만 이제 경제가 돌아가는 거품 경제가 형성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제 산업 발달은 되지 않는데 계속 부동산과 주식이 가격만 올라가니까 한계가 있죠. 그러다가 1990년대 들어 부동산과 주식 가격이 폭락하면서 일본 경제는 장기 불황의 늪에 빠졌다. 일본의 여러분 제대로 된 일자리가 없어서 막 실업자 막 늘고 있고요. 뭐 히키코모리 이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 은둔 생활하는 사람 이 또 있고 또 뭐 있는데 프리터족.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정규직을 못 구하니까 그냥 알바로만 이제 그 생계를 이어가는 그런 거, 이런 식으로 이런 그 장기 불황이 그 일본 청년들의 이제 희망이 없는 그런 모습, 이 장기 불황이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다. 미국 눈밖에 나면 이렇게 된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자 제가 아주 좋은 영상을 찾았거든요. 그걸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저작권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그 영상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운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본 경제, 국가도요, 똑같습니다. 운이라는 게 참 중요해요. 일본 경제가 이렇게 단기간에 세계 최고 수준의 국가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첫 번째 원동력은 한국 덕분입니다. 일본은 2차 세계대전 이후 히로시마, 나가사키 양쪽에 원폭을 맞고 나서 정말 풍지박산이 났고요. 그 원폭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원폭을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미국이 떨어뜨린 이유는, 아니 왜 도쿄라든가 오사카라든가 일본을 대표하는 도시에 떨어뜨렸으면 훨씬 더 피해가 컸을 텐데 왜 거기에 안 떨어뜨리고 여기 떨어뜨렸지? 그 이유가 도쿄는 이미 융단 폭격을 해놔서 피해를 더 입힐 것도 많지 않아요. 이미 쑥대밭을 그냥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다 보니 야, 이건 뭐 이미 다 거의 뭐 풍지박산을 만들어 놨는데 어디를 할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만큼 일본 열도의 피해는 뭐 이루 말할 것들이 없을 정도였어요. 자, 그 정도로 초토화된 상황이었는데 그런 일본이 다시 재기해서 일어서려면 몇십 년이 걸릴 수도 있었는데 천재일우의 기회가 생겼죠.
한국전쟁이 터진 겁니다. 그러니 갑자기 미국 입장에선 한국에서 엄청난 전쟁을 해야 되는 군수물자를 조달해야 되고 군비를 조달해야 될 어떤 배후지가 필요하게 되겠죠. 바로 그걸 일본에서 담당한 겁니다. 한국전쟁에 쓸 다양한 중화기, 탄약, 군수 물자들을 전부 일본 공장들이 대규모 생산해서 납품하기 시작했고요. 그게 일본이 전쟁을 아주 단기간에 극복할 수 있는 엄청난 시드가 됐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이 그걸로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기반을 다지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또 어떤 기회가 생겼냐면 베트남 전입니다. 이 베트남 전쟁 때 일본이 또 베트남 전쟁에 필요한 여러 군수물자를 지원하는 전초기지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래서 또 거기에서 또 한번 정말 적지 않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일본이 80년대 중반부터 전 세계를 휘어잡는 최고 국가가 될 수 있었던, 최고의 경제력을 가질 수 있었던 가장 근저의 배경은 이 두 가지 전쟁이 엄청난 기회를 제공했다라는 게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거는 미국의 자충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은 다시는 일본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일본은 군을 두도록 하지 못하도록 헌법에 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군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위대가 있는 것이죠. 물론 지금의 자위대는 웬만한 다른 나라의 군사력보다 더 높은 수준까지 올라왔지만 적어도 70년대, 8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일본의 자위대는 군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기에는 미비한 면이 많았어요. 이건 달리 말하면 일본의 정부는 군비 확충하는데 불필요한 지출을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럼 그쪽에 지출할 돈을 전부 어디에만 쓸 수 있었다? 경제 재건, 기술 개발, 인력 육성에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군비 확충이라는 부담감도 없었기 때문에 그런 돈을 전부 경제, 기술 개발에 썼던 것도 일본의 경제 부흥에 아주 주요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렇게 잘 나가게 된 국가가 됐는데 그럼 어쩌다 몰락한 것이냐? 이것도 역시 미국 때문입니다. 미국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990년 정도가 되니까 전 세계 경제권은 일본 기업이 다 장악하고 있고 그렇게 될 것이 뻔히 시계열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특히 미국은 1980년대 초반에 극심한 경제적 침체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라는 미국 행정부의 판단 아래 일본 수뇌부를 뉴욕의 플라자 호텔에 부릅니다. 그리고 그 플라자 호텔에서 플라자 합의를 강요하는데요. 물론 그때 일본 정부만 부른 게 아니라 독일이라든가 다른 나라도 부르긴 했습니다만 가장 큰 피해를 본 건 일본입니다.
어떻게 했느냐? 환율을 일본 엔화 가치를 2.5배 올리는데 합의하도록 강요를 합니다. 원래 일본의 환율은요, 플라자 합의가 있기 전에는 1달러에 260엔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1달러 들고 일본 제품 살려고 하면 260엔짜리 일본 제품을 살 수 있었는데요. 근데 플라자 합의를 체결해서 한 뒤에 1년 반 만에 어떻게 됐느냐? 환율이 1달러에 260엔에서 120엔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1달러 들고 가봤자 예전에는 260엔어치 물건을 살 수 있었던 게 120엔어치밖에 물건을 못 사니까 뭐야, 일본 제품 왜 이렇게 비싸졌어? 이런 인식을 갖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건 달리 말하면 일본 제품을 2.5배 비싸게 만들어버린 효과를 환율로 강요해버린 겁니다. 우리나라로 비유드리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 우리 갤럭시 휴대폰 있잖아요. 만약에 우리나라에게 미국이 환율을 2.5배 올려버려라, 원화 가치를 2.5배 올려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갤럭시 휴대폰 지금 한 200만 원 돈 좀 안 되는데 이게 갑자기 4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느 나라 국민이 이걸 사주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986년도에 플라자 합의로 엔화 가치를 2.5배 올리도록 강요했고, 그런데 그 다음 해에, 바로 다음 해에 미일 반도체 협정을 체결했는데요. 이 미일 반도체 협정이 체결되기 전만 하더라도 일본산 반도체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70% 가까이 점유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일본과 미일 반도체 협정을 체결해서 하루아침에 일본 반도체에 관세 100%를 부과해버립니다. 그럼 관세는 가격에 부과하기 때문에 관세 100%라는 건 가격이 2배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바로 직전 연도에 환율 가치를 2.5배 올린 데다가 관세 100% 때렸으니까 가격이 최종 5배가 오른다는 게 이론상 가능한 거죠. 그러면 일본 반도체 가격이 5배 비싸지는데 누가 그걸 사다가 TV 세탁기 냉장고를 만들고 싶겠어요. 사실 여담입니다만 바로 그때 어부지리를 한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 당시에 한국에서도 그 당시는 삼성반도체, LG반도체, 현대반도체, 아남반도체 이런 반도체사들이 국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무슨 반도체 만들 수 있겠어? 이런 국제적인 의구심이 있었었는데 일본산 반도체가 몇 년 만에 이렇게 5배 가까이 비싸지는 형국이 돼버리다 보니 이론상요. 실제 거기까지는 안 가고요. 일본 내부도 출혈 경영에서 가격을 최대한 낮추려고 애를 썼죠. 자, 이렇게 돼버리니 국제적인 바이어들이 안 되겠다. 일본 바이어는 너무 비싸니 한국 거 써야겠다 해서 그때 우리가 기회를 잡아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처럼 미국은 일본 경제를 누르기 위해서 엔화가치 강세로의 강요, 관세 부과로 일본의 주력 산업들을 전부 막았고, 그리고 일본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제품들에 대해서 전부 세계 표준 특허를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금은 일본 기술들을 자꾸 갈라파고스 됐다라고 하는데, 어느 엔지니어가 자기가 만든 기술이 자국 내에서만 쓰길 희망하겠어요. 당연히 전 세계인들이 다 쓰는 물건이 되길 희망하지만 미국이 그걸 허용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위상은 점점 위축되고 축소되기 시작했고요. 그 과정에서 결국 일본이 그 이뤘던 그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성과가 결국은 버블로 바뀌게 되는 가장 근원적인 계기는 미국의 억압, 이게 가장 주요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일본이 이렇게까지 몰락해서 잃어버린 20년, 30년까지 갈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미국에서 가장 많은 흑자를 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한국이 됐고요. 한국은 가장 탐나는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 조선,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가장 경쟁력 갖춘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도 또 많은 걸 강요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무작정, 요즘 저도 기분 나쁠 때가 많아요. 미국의 저 고압적인 자세를 보면요. 하지만 감정으로 일을 하는 게 절대 안 됩니다. 국제사회는 정말 엄청나게 정교한 주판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 같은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는 미국과의 공존하는 그림도 반드시 찾아야 되고, 중장기적으로는 미국의 억압 없이도 다른 제3세계 국가들과의 충분한 경제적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많은 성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억압을 해봐야 뭐 억압할 것도 없네, 이런 반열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지키미 선생님께서 이제 애들 나가라고 한다고 지금 그게 녹화가 좀 됐어요. 그래서 중간에 좀 놀라지 마시고. 자, 그러면 그 영상 진짜 유익하죠. 그래서 동아시아 각국의 경제성장, 자, 이 전후 일본은 어떻게 동아시아 경제성장의 선두주자를 발돋움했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는데, GHQ 미군정의 지배를 받았는데, 여러분 냉전이 시작되자 그거 중국 공산화, 또 우리나라 6.25 터지면서 미국은 일본을 반공의 보루로 삼고자 하였고, 그래서 1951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그리고 미일 안보동맹 이런 거 맺었잖아요. 자, 이를 위해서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삐까번쩍한 자본주의 국가로 만들겠다. 6.25 전쟁으로 증가한 군수품 수요도 일본의 경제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이제 군수물자, 아니 일본에서 군수물자 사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막 쓴 거예요. 일본은 무기를 비롯한 물품, 뭐 전차 등의 수리, 전신, 전화 하역과 관련 시설을 건설, 뭐, 와, 돈 신나게 벌어들였어요. 자, 이후 일본은 중화공업화 정책, 중화공업이요, 여러분 조선, 기계, 자동차 이런 거요. 그다음 전자산업 등 신산업 부분 발전시켜 나갔고, 굵직굵직한 돈 되는 진짜 기술 집약적 산업 이런 거 했고, 또 무역과 자본의 자유화를 통해 무역 흑자국으로 발돋움했다. 그 결과 1950년대 후반부터 1970년대 초반까지 연평균 10% 이상 고도성장 꾸준히 지속하면서 그러면서 세계 제2의 경제대국, 와, 미국 다음으로 여러분 이제 그 일본이 잘 살게 됐다. 그래서 향후 이제 그 당시 여러분 1980년대 초반에 이제 앞으로 5년만 더 지나면 심지어 일본이 아 그거 뭐지 미국 그 일본이 미국을 제치고 세계 1위의 경제대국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도 있었어요. 그러자 자, 그러면서 1980년대 첨단 제품 수출 증가로 경제 호황을 누렸다. 누렸는데 일본 근데 자, 소니 같은 거 잘 나가고 심지어 그 일본 도쿄의 땅을 다 팔면 미국 뉴욕의 땅을 다 사고도 남을 정도로 부유했어요. 그런데 자, 그 이렇게 1900 이렇게 잘 나가니까 미국이 불렀죠. 야야야 불러서 플라자 합의. 그래서 엔화를 인위적으로 높여버렸다. 그래서 일본 상품의 가격 경쟁력을 떨어뜨려 버렸다. 그러니까 이제 엔고 현상이 자 1985년 플라자 합의로 이제 엔고 현상이 지속되니까 일본 정부는 돈을 많이 풀어서 이제 엔화를 떨어뜨리려고 자, 금리 인하를 단행했다. 이에 자 돈을 빌려서 부동산과 주식 투자를 막 하는 바람에 산업은 발전하지 않고 투기만 막 가열되니까 거품 경제가 형성됐다. 결국 이제 그 산업이 뒷받침되지 못한 부동산과 주식의 가열 이제 그거 투기는 자 가격이 갑자기 폭락하면서 일본 경제가 이제 장기 불황의 늪에 빠졌다. 그래서 잃어버린 20년, 잃어버린 30년 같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일본이 얼마나 잘 나가냐? 1964년에 그 신칸센 여러분 여러분 이때가 우리나라 그거 50년에서 53년 우리나라 그거 6.25 전쟁 그리고 베트남 전쟁은 여러분 56년부터 그 75년 베트남 전쟁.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 그 6.25 특수 누리고요. 그리고 베트남 전쟁 특수를 누리고 있는 와중에 <laughs> 뭐 한 거예요 지금 신칸센 세계 최초의 고속열차 만들었다. 일본 경제 발전 대표적인 상징물이다. 여러분 심지어 일본이요 도쿄 올림픽을 1968년에 열거든요. 우리나라는 언제예요 여러분? 88년에. 근데 그거 중국은 또 몇 년이고 중국이 2008년에 연단 말이에요. 20년 간격으로 이제 여러분 일본 제일 먼저 열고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 베이징 올림픽. 그 중국은요 올림픽 한 번 더 열었죠. 2012년에. 그러니까 이제 뭐 올림픽 두 번 열 정도로 이제 그만큼 G2 그러니까 미국 다음으로 중국 컸다는 건데 이거 일찍이 60년대 올림픽 열고요 기념하기 위해서 세계 최초의 고속열차 신칸센도 만들고 그래서 잘 나갔다. 근데 미국이 이런 꼬꾸라트렸다. 플라자 합의로 엔화를 높여버려서 거품 경제로 결국 지금 장기 불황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laughs> 영상으로 하니까 우리 서로 좋네요. 자, 그러면 예, 다음 시간에 우리 이제 우리나라 타이완 경제 성장 그리고 중국의 개혁 개방 경제 발전 이거 한 묶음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어요. 끝.